성경 한 권을 내 손 안에 꽉. 제십칠 강 마귀의 궤계 세 번째 시간. 저자 직강입니다. 마귀의 세 번째 궤계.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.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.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. 마태복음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. 마귀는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합니다. 마귀가 왜 이런 말을 할까요? 마귀가 노리는 것이 무엇입니까? 이것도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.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하십니다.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를 딱 지키시는 말씀입니다. 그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오직 그만 섬기라는 말씀이지요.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대답하는 것입니다. 마귀가 사용한 수단. 예수님의 대답으로 우리는 마귀가 하나님의 나라를 뺏기 위해서 그런 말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뺏기 위하여 마귀가 사용한 수단은 무엇일까요? 천하 만국과 그 영광입니다. 즉 이 세상 영광입니다. 후에 사도 요한은 이것을 이생의 자랑으로 정리했습니다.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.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. 이생의 것으로 천국 곧 하나님의 나라를 뺏으려고 하는 것입니다. 세 번째 궤계에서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합니다. 마귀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뺏으려고 합니다. 첫 번째 궤계에서. 그것이 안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도리어 이용합니다. 두 번째 궤계에서. 이도 저도 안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대적합니다. 세 번째 궤계에서. 내게 엎드려 경배하라는 마귀의 말은 십계명의 제일 계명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말입니다. 십계명의 제일 계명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고 하신 말씀입니다. 시내산 말씀과 마귀의 궤계 총정리. 마귀의 궤계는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. 복음과 나라에 대한 말씀을 뺏으려고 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작정하신 계획, 즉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신령한 복을 주시고 그의 나라를 이루려고 하신 계획을 시내산에서 말씀으로 밝히실 때에 복음과 나라에 대한 말씀, 이 세 가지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마귀는 이 세 가지를 인간에게서 빼앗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기 때문입니다. 첫 번째 궤계에서는 말씀을 뺏으려 하고, 두 번째 궤계에서는 복음을 뺏으려 하고, 세 번째 궤계에서는 나라를 뺏으려고 합니다. 이 세 가지 마귀의 궤계는 에덴 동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곳곳에 나타나고 우리의 삶 속에 지금도 역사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혹시 책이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면 전화번호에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.